오늘 단하루 킹크랩싯가 대게가격 파괴 특가 10월 최저가입니다. 10월 22일 수요일 도착 보장하는 택배 놓치지 마세요. 10월 23일 목요일에서 25일 토요일 날짜 지정의 경우 실시간 상담이 가능한 동해수산유통 카톡 문의 주세요. 안녕하세요. 킹크랩, 대게 전문 유통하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홈파티 음식, 각종 모임의 최고 음식, 가성비 끝내주는 킹크랩과 대게가 있습니다. 오늘 동해수입현지 레드킹크랩 통관 유통시에 발생한 너무 아까운 선어 킹크랩을 대량으로 자숙찜하였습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이지만 고객님껜 킹 이득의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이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레드 킹크랩 시즌입니다. 킹크랩 본연의 맛과 내장이 좋은 레드 선어 자숙 킹크랩입니다. 또한 대량 발생한 선어 자숙 킹크랩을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지난주부터 1kg당 2,000원을 더 내린 파격적인 킹크랩 시세에 공급합니다. 선어 자숙 킹크랩 가격은 1kg당 57,900원이며 한 마리 사이즈는 2.5kg에서 4.5kg로 로얄 사이즈부터 특왕대 사이즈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구매가 가장 많은 자숙대게는 1kg당 35,900원에 한정 50kg까지 가능합니다. 상품별 상세 내용은 댓글에 네이버 카페 오늘의 특가 링크를 참고하시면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에 주문 링크를 통해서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10월 보내세요.